안녕하세요. 책스승TV의 석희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하늘을 날지 않아도 난 행복해입니다. 처음 이 책의 표지를 봤을 때 애들 책인가? 라는 생각을 했고, 프롤로그와 목차를 읽고 나서야 이 책이 전하는 메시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목차를 보면 총 4가지의 메시지를 주는데요. 첫 번째, 행복의 나라에서 전하는 편지. 행복은 상황이 아니라 태도에서 비롯되는 거야. 웃는 얼굴이 가장 예뻐. 도전하는 인생이 가장 멋진 거야. 즐기는 사람을 당할 수는 없어. 내가 가진 단점이 장점이 될 수 있어. 원하는 것을 찾아가는 여정에 더 큰 의미가 있는 거야. 작은 갈등은 더 큰 행복을 위해 꼭 필요한 거야. 스스로 이룬 것이 소중한 거야. 돌아서 가는 길이 행복의 지름길일 수도 있어. 남과 비교하면 행복은 멀어져. 행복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어. 행복은 단순한 것으로부터 시작해. 든든한 친구의 존재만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행복은 머나먼 미래의 일이라고만 생각해. 행복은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있음을 깨닫는 거야. 더 많이 가질 때가 아니라 더 많이 나누어 줄 때 행복해. 행복은 남을 용서할 때 오는 거야. 2. 누구보다 빛나는 나를 사랑해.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존재는 바로 나야. 인생의 진정한 나를 찾아가는 긴 여행이야. 대수롭지 않은 일은 웃어 넘겨. 하늘을 나는 것도 작은 날갯짓부터. 남에게 베푼 선행은 언젠가 내게 돌아와. 여럿이 협력하는 것도 나를 사랑하는 한 방법이야. 괜찮아, 괜찮아. 다른 사람을 다독여 본 적이 있나요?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뭔지 알면 모든 것이 더 잘 될 거야. 자기만의 고유한 빛깔을 만들어 봐. 스스로를 사랑하면 다른 사람도 너를 사랑해 줄 거야. 투덜대는 것은 이제 그만. 불안을 떨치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어. 있는 그대로의 너를 받아들여. 씨를 뿌린다고 곧바로 열매를 거둘 수는 없어. 세상이 만들어 놓은 잣대를 내가 바꿀 수도 있어. 너의 잠재력은 무한해. 나에게 엄격해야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거야. 3. 때로는 주저앉아 쉬어가도 돼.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것이 행복이야. 때로는 속도를 줄이면 행복해져. 누군가를 닮으려고 애쓰지 마. 다른 사람들이 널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신경 쓰지 마. 내가 갖지 못한 것이라 해서 나쁜 것이라고 말할 필요는 없어. 지금의 부족한 모습을 당당히 받아들여도 돼. 타인과의 말싸움을 두려워하지 마. 물이 너무 맑으면 물고기가 살 수 없어.
때로는 나를 자유롭게 풀어줘. 가장 완벽한 것은 살짝 모자란 듯 하는 거야. 조그만 내려놓으면 행복해질 수 있어. 남에게 인정받으려는 강박을 버려. 완벽을 기다려도 그 순간은 오지 않아. 성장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인 고통이 따르기도 해. 지나친 걱정은 몸과 마음을 해칠 뿐이야. 내 마음을 속이며 착한 척 하지 마. 4. 실패할 줄 아는 당신이 멋져. 열정이 행복을 가져다줘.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결과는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늘 있어. 미래는 밝다고 믿어봐. 우유부단함과 신중함은 다른 거야. 성공은 재능보다는 끈기의 작품이야. 남에게 기대기만 하면 강해질 수 없어. 거절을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 용기를 내. 주저하지 말고 부딪혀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으면 일단 묵묵히 걸어봐. 시련을 버텨내면 더 큰 힘이 생겨. 한 번의 실패와 영원한 실패를 혼동하면 안 돼. 좀 넘어지면 어때? 툭툭 털고 일어나면 돼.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나에게 고마워할 거야. 꿈을 포기하지 마. 이렇게 행복과 자존감을 알아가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내 마음속에 있다는 사실 또한 알려줍니다. 제가 읽은 자기계발 서적에도 이와 유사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저는 이런 내용들을 단순히 읽는 것에 그치지 말고 자신의 마음과 습관, 더 나아가 무의식까지 영향을 줘야 진정으로 긍정적이고 행복을 느낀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환경에서 살아오면서 생각과 행동이 긍정적인 사람이 있고 또는 부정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듯 긍정적인 사람은 행복을 소소한 것에서부터 느낄 수 있을 것이며 부정적인 사람은 행복을 느끼는 관점이 많이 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느끼고 알 수 있는 방법이 매일 명상과 수련으로 뇌의 생각과 나의 마음속 그리고 나의 몸까지 변화가 되었을 때 이 책의 내용들을 굳이 신경 써서 챙기지 않아도 나의 몸과 생각에서 저절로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책의 내용 중에서 한 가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나에게 고마워할 거야. 한층 더 높은 이상을 목표로 지금의 현실을 뛰어넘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당신의 모습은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미래의 멋진 모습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당신이 저는 무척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멈추지 않고 달린다면 미래의 당신은 오늘의 당신에게 고마워할 것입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여러분은 강한 분이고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잘 이겨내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잘 보냈으면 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